둘, 셋!
All in us! 안녕하세요, 있지입니다.
서울가요대상이 올해로 무려 개최 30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.
축하드려요.
네, 저희 있지는 지금까지 역대 서울가요대상에서 수상하셨던 존경하는 선배님들을 보면서 꿈을 키워왔는데요.
맞습니다. 그 꿈의 무대에 저희가 이렇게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저희 있지도 앞으로 열심히 활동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있지와 서울가요대상 모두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
있지였습니다.